브라더들과 시간을 보내려 찾은 포항 곡강천 생태공원으로 일 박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일 박을 하기 위해 테이블과 아이스박스, 의자, 캠핑 침대까지 저 따위는 필요 없다는 듯 혼자서도 후딱 우리의 보금자리를 만들어주네요. 재활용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구분해서 모아주기 위해 설치대 종량제 봉투를 설치했습니다. 잠시 쉬면서 주변을 보니 캠핑카와 카라반도 많이 보였어요. 차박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듯합니다. 점심으로 브라더가 만들어준 불고기 덮밥, 윤기가 잘잘 침이 고이네요. 곡강천 생태공원은 포항시 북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한 시간 거리 내에 호미곶 해맞이 광장, 죽도시장 등 포항의 여러 인기 관광지와도 멀지 않습니다. 곡강천 생태공원은 차박이나 노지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유명한 공간입니다. 철도교각 위에 오르면 곡강천 전체 풍경을 조망할 수 있고 주변 경치를 감상하며 거닐 수 있습니다. 생태하천에는 다양한 수생 야생동물이 서식하고 있고 여러 종의 철새들이 날아와 조류 관찰을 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곡강천을 따라 근처에 그늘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공용 화장실과 분수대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상수원 보호구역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서 하천 주변으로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곡강천 생태공원에는 캠핑객들이 즐길 수 있는 여러가지 레크리에이션 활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원에는 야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넓은 잔디밭과 운동시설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호우주의보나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철에는 캠핑을 자제해야 합니다. 가족, 지인들과 함께 새소리 가득한 포항 곡강천에서 주말 캠핑 어떠세요?